오늘은 매물도 단금을 들어갑니다. 대상어는 전갱이하고 볼락이고요. 오늘 아는 형님하고 같이 들어가는데요. 형님,
어?
제 닉네임이 뭡니까? 볼락사랑입니다. 오늘 저만 믿으시면 됩니다.
이 새끼가 지금 이 타이밍에 나한테 구라를 치고 있다.
자, 점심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형님. 이걸 타고 들어가서 이거 타고 나올게요.
자, 가자!
단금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주말이라 조사님들이 엄청 많아요. 캠핑장부터 가볼게요. 나무 데크 한쪽이 비어 있어서 운 좋게 텐트를 쳤습니다. 이렇게 자리가 없는 건 진짜 처음 보네요. 커플끼리 오신 분들도 많고 여자분들끼리 오신 분들도 많은데 삼식이님 생각이 나네요. 자, 방파제 들어왔고요. 와, 계류장에 조사님들 진짜 많습니다. <laughs> 자리 없을 것 같은데. 형님, 일단 저기서 전갱이를 먼저 하고요.
어? 응.
볼락은 나중에 밤에 하면 됩니다.
아, 나 볼락하러 갈란다. 니 이제 해라, 저. 간대.
형님, 전갱이부터 해야 돼요.
성경이 니 많이 잡고.
내가 얼마나 형님을 위하는지 알아요? 근데 왜 사람 마음 몰라주고 그렇게 흐름을 잘못하는 게 옛날부터.
제가 지금 저기를 들어갔다 나왔거든요. 저를 알아보시는 분이 너무 많아요. 계속 말도 시키시고. <laughs> 예, 저기선 도저히 영상을 찍을 수가 없고, 저 흰등대 있죠. 저쪽이 한산하니까 저기서 잡아볼게요.
5시 18분입니다. 작은 방파제에 왔고요. 여긴 제가 낚시를 해본 곳이라 잘 압니다. 오늘 에깅 때 에깅 릴 갖고 왔고요. 이걸로 전갱이 볼락 다 할 겁니다. 두레박, 청개비, 집게, 그 다음에 커피, 물, 기포기, 그리고 지그 헤드 태클 박스를 캠핑장에서 안 가져왔어요. 채비는 에깅 때에 에깅 릴, 06 합사고요. 여기 3mm 케미에 도래 달았고요. 1.75 목줄에 2.5g 지그 헤드입니다. 요렇게 챙겨 가지고 저 끝에가 만조 수심으로 13m 이렇게 나와요. 전갱이 잡아볼게요. 자, 6시가 다 돼갑니다. 청개비 꽂았고요. 저는 해가 지면 형님한테 합류를 할게요. 삼식이님 저 잘 잡던데. 첫 캐스팅! 6시 반도 넘었고요. 해도 완전히 넘어갔습니다. <laughs> 이제 나와야 되는데. 으이씨. 와, 구독자님이 걸었습니다. 와.
이걸로 오는 건데요.
여기 넣으세요. 여기, 여기, 여기. 예, 여기.
언제까지 양아치로 살 거야?
와, 앞에 있는 분도 잡았어요. 와, 부럽다. 오, 나는.
어, 아니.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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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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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고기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우후, 우와, 우싸, 유후, 제스야. 가만있어 봐.
진실의 방으로.
우후. 자, 기포기 틀어줄게.
야, 숨 쉬어, 숨.
지금 7시인데 피딩인 것 같습니다. 우와, 힘쓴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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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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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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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한 마리는 구독자님이 주셨어요, 일단. 예. 우와, 크다. 어떻게 꼽힌 거야, 이거? 유후. 지금 피딩이거든요. 빨리 잡아야 됩니다, 빨리.
A few moments later.
7시 반이 넘었습니다. 최종 조과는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6학년이냐?
제가 2마리 잡고 4마리나 구독자님이 주셨어요. 형님 볼락하는 대로 가볼게요. 저 작은 방파제에서 여기까지 들어왔습니다. 거의 지구 끝에서 끝까지 거리예요. <laughs> 여기 형님 집 있는 거 보니까 형님! 저 살아있어요.
이 살아있네.
예. 여기 빨간 등대 가기 전에 포인트입니다. 형님 좀 잡으셨습니까? 뭐 하셨어요? 볼락 보글보글 한다는데. 형님, 제가 전갱이 30급으로 6마리 해놨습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자, 청개비 꽂았고요. 물 떠났고. 형님이 아직까지 진짜로 못 잡았어요. 제가 조금만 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테트라 낚시는 웬만하면 추천드리질 않습니다. 으이씨.
시커먼 게 좋네 안 보여. 씨.
아, 큰데 형님, 뭐야 이거. 니가 왜. 아, 전갱이거든요?
와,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아니, 왜 니가.
은혜하고 나하고 아주 전생의 인연이 깊구나.
아우. 한 30분 정도 여기서 낚시해 봤는데요. 전갱이만 나오거든요.
내 일할 줄 알았다.
배도 고프니까 올라가겠습니다. 아, 전갱이가 꽤 크다 생각했는데 이게 30도 안 되네. 하여튼 뭐 물만큼은 충분합니다. 올라갈게요. 와, 분위기 죽입니다. 와, 텐트 들어가 볼게요. 자, 회는 2마리, 구이 3마리 그렇게만 먹고 남은 거는 형님이 집에 가서 구워 드실 겁니다. 뜨세요!
헐.
옆에 텐트가 가까워 가지고 옆에 사람들 말이 다 들리네요.
아이, 참 못 뜨겠는데.
아, 살 많아요 형님, 뼈에.
기름 봐라.
자, 그렇게 뜨시면 제가 시켜 먹을 수가 없죠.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주님 만나러 가세요.
아, 탄산수를 안 가져와 지금 깡소주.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쪽받. 좋다.
너무 단데 왜 이렇지 소주.
와, 기름 봐라, 이거.
<laughs> 기름 장난 아닙니다.
와. 아,
아, 이 젓가락 진짜 편하네.
어디로 갈지 뭐가.
그러니까 나 왜 바닥에 안 되니까. 와,
우와, 느끼하다.
기름 봐라. 와, 와, 느끼하잖아요, 형님.
그러니까 완전 참치 배살 맛이다.
지금 느끼할 때는 야채 빨리. 야채, 야채, 야채. Good, good. 자, 다 달구어진 것 같거든요, 형님. 손 한번 넣어보이소.
됐다, 씨. 넬로 치기라 해야지.
형님, 안경 닦을 때가 아닙니다, 지금.
응? 왜?
빨리 이거 전갱이 먹기 좋도록 빨리 손질해 주세요.
아, 이 치기 골 내가.
그 중년에 욱하고 올라오는 거는 주기적으로 이 섹스를 안 해줘서 그래요.
어이.
야, 잘 꼽았다.
<laughs> 자꾸 누가 꼽았는지.
누가 꼽았는지. 기가 막힌.
자, 형님 드셔보입시다. 요 간장, 형님, 여기 끝에 간장 살짝 찍어갖고.
어?
간 됐어요?
응. 야, 살이 보들이.
잡아봐요, 빨리.
야.
보들이에요? 와, 진짜 전갱이는 구이다, 구이.
그러니까.
안 죽여.
내 손이 이래라.
내가 잘 굽어서 그렇지.
6 hours later.
5시 18분입니다. 잘 잤고요. 아침에 전갱이가 조금 더 나오나 해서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침에 계류장을 왔는데요. 저기 전갱이가 나오는 포인트는 벌써 조사님들이 쫙 있습니다. 와, 어제 했던 흰등대로 가볼게요. 6시입니다. 집어등 설치했고요. 청개비로 으쌰.
없어 이씨.
40분 넘게 낚시를 했는데요. 입질 한번 못 받았습니다.
나 뒤지세요.
아, 자연산 미역이, 와, 이 바닥에 보면 지금 이 꼬시래기들이 있거든요. 자, 땅바닥에서 미역 좀 주워 왔고요. 요걸로 아침 먹고 나가겠습니다. 어제 내물이었는데 물이 약할 줄 알고 방파제 끝쪽으로 볼락을 잡으러 간 게 실수였습니다.
닥쳐 이 병신 새끼야.
어제 외항 초입에서는 볼락이 꽤 나왔네요.
내가 봤어.
그래도 전갱이는 잘 나오니까 참고하시고요. 오늘도 잘 쉬다 갑니다.